안녕하세요. 언제나 사업주님들의 성공과 함께 성장하는 화성부동산 중개 토지공장 전문 티비입니다. 경기도 평택시 청북읍 고렴리에 위치해 있는 임대 매물을 소개해드립니다. 부지 사백육십오 평에 공장 백육십구 평, 사무실 약 삼십일 평으로 총 연면적 이백 평으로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. 공장용지의 건축물 용도는 공장으로 주위로는 공장들이 위치해 있어 민원 소지는 전혀 없습니다. 팔 미터의 도로폭을 지나 부지로 이어지는 입구는 대형 차량들이 드나들기 수월하게 널찍하게 되어 있으며 부지 안쪽으로 가설 천막 약 십칠 평을 추가로 설치해 두어 공간을 확보해 두었으며 공장 내부로 들어오면 처마 기준 칠 미터의 높이에 백 킬로와트의 넉넉한 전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공장엔 오 톤 호이스트 한 기가 설치되어 있고 안쪽으로는 일 층 사무실과 남녀 분리 화장실 및 욕실이 자리 잡고 있으며 이 층으로는 사무실과 대표실, 직원들을 위한 주방과 휴게실 및 탈의실 등이 마련되어 있어 직원들의 편의시설까지 갖추어진 모습입니다. 탈의실 등 공간 분리가 잘 되어 있어 직원 숙소로도 이용 가능하며 세탁실과 욕실 등 필요한 모든 것이 있습니다. 청북아이씨에서 오 분 이내 거리에 위치해 고속도로로의 진입이 수월하며 바로 주변으로는 고령 일반 산업단지부터 시작해서 향남제약 일반 산업단지, 발안 일반 산업단지, 평택대림테크 일반 산업단지, 어연안산 일반 산업단지, 현곡 일반 산업단지 등 한 시간 이내 갈 수 있는 무수히 많은 산업단지들이 있어 물류비를 효과적으로 절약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향남 신도시와의 거리 또한 십오 분 이내로 인력 수급에 유리하며 숙소를 이용하지 않는 직원들의 출퇴근도 수월합니다. 이천십일 년에 사용 승인되어 현재까지 이용 중에 있는 공장으로 협의 시 빠른 입주가 가능하니 참고하시고 우월한 위치와 오 톤 호이스트, 넉넉한 전력 사용량, 거기에 사무실과 직원들을 위한 각종 편의시설까지 고루 갖춘 오늘의 매물은 임대로 보증금 오천삼백만 원에 월 오백삼십만 원으로 이용 가능합니다. 궁금하신 사항은 문의 주시고 언제나 사업주님들의 성공을 기원하는 화성부동산 중개 토지공장 전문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